자, 22번 풀어보자. 모든 항이 정수인 수열 AN에 대해서 첫째 항의 절대값의 합을 구하라고 하네. 일단은 합을 구하라는 거 보니까 얘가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경우가 나온다는 얘기고, 그 경우들에서 첫째 항의 절대값의 합을 구하라는 거지. 일단 보자. 조건들을 보니까 그 AN이라는 수열은 AN 플러스 1, 그러니까 n 플러스 1번째 항이 AN의 절대값이 홀수라면 3을 뺀 값이 그 다음 항이 되는 거야. 자, 두 번째, AN의 절대값이 이번에는 0 또는 짝수가 나온다면 그 다음 항은 2로 나눠주면 되는 거다. 그죠? 얘를 만족하는 수열인데 또 다른 조건을 보니까 자, AN의 절대값과 그 다음 다음 항, 그러니까 A n 플러스 2의 절대값이 같아지는 거는 m이 3일 때가 처음이다 라는 거지. 그치? 해보자. 일단은 저기 나조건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3을 한번 대입해보자. 그러니까 셋째 항의 절대값과 3 대입해주면은 다섯 번째 항의 절대값은 서로 같다는 얘기고, 그 말은 지금 절대값이 같다 그랬으니까 세 번째 항이 다섯 번째 항과 그대로 같을 수도 있고, 또는 세 번째 항이 마이너스 다섯 번째 항과 같을 수도 있는 거지. 그렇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가지고 생각을 해줘야 돼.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셋째 항을 어떤 K라고 보자. K. 네 번째 항을 구하려고 보니까 셋째 항이 지금 홀수인지 짝수인지 0인지 알 수가 없는 거잖아. 그래서 뭐 할까요? 홀수일 때 그리고 0 또는 짝수일 때로 나눠가지고 생각을 해줘야겠다. 자, 첫 번째, 만약에 얘가 홀수라면 3을 빼준 게 네 번째 항이 되겠지. K 빼기 3이 될 거고요. 지금 K의 절대값이 홀수인데 3을 뺐으니까 이제 얘의 절대값은 짝수가 되겠지. 그치? 짝수는 0이 될 테니까 그러면은 얘는 2로 나눠줘야겠네. 다섯 번째 항은 2분의 1 k 마이너스 3이 되겠다. 이렇게. 괜찮죠? 이렇게가 한 세트 일단. 자, 그럼 두 번째 보자. 두 번째는 예를 들어서 셋째 항 k가 짝수일 경우야. 얘는 지금 홀수였지. 자, 보자. 짝수라면 이제 넷째 항은 2로 나눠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보자. 그러면은 얘는 2분의 1 k가 되는데 생각해봐. 지금 얘가 짝수였어. 짝수였는데 2로 나누면 얘는 짝수야 홀수야? 알 수가 없는 거지. 마찬가지야. 또 그러면 나눠줘야 돼. 홀수일 때 짝수일 때로 생각해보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얘도 짝수래. 얘도 짝수라면 다시 2로 나눠줘야겠죠. 그쵸? 그러면은 다섯 번째 항은 4분의 1 k가 되겠다. 이렇게. 괜찮죠? 자, 그다음 마지막 해보자. 이번에는 방금 얘기했지만 얘가 짝수라서 나눴어. 이걸 나눴어. 근데 이번엔 얘가 홀수래. 홀수는 이제 빼줘야겠죠? 그래서 다섯 번째 항은 2분의 1 k에서 3을 뺀 값이 되겠네. 여기까지가 일단은 경을 나눈 거고요. 또 보자. 그래. 여기부터 해보자. 여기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할 수 있는 게 k의 절대값과 얘의 절대값이 같다라는 거 아까 얘기했지만 뭐야? 얘랑 얘가 그대로 같을 수도 있지만 여기다 마이너스로 곱한 값이 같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경우를 나눠가지고 봐야겠지. 그치? 자, 그러면 경우 나눠서 보자. K가 얘랑 그대로 같을 때. 자, 두 번째는 이제 k가 마이너스 2분의 1 k 마이너스 3과 같을 때. 괜찮죠? 또 마찬가지야. 요때도 그러면은 k가 그대로 4분의 1 k와 같을 때, 또 마찬가지로 k가 마이너스 4분의 1 k와 같을 때. 근데 이거는 식을 쓰면서도 보니까 어때? 어차피 k는 몇일 수밖에 없는 거야? K는 0일 수밖에 없겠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k가 2분의 1 k 마이너스 3과 같을 때, 두 번째는 k가 마이너스 2분의 1 k 플러스 3과 같을 때로 나눠가지고 생각을 해줘야겠지. 자, 한번 해보자. 그러면은 얘를 만족하는 k값, 얘를 만족하는 k값은 요거 넘겨주고 k에 정리해주면 k는 마이너스 3이 되겠네. 또 마찬가지야. 여기에서 얘를 만족하는 k값을 구해주면 1이 될 거고요. 얘는 k가 0 아까 구해놨고, 얘를 만족하는 k값은 2분의 1 k가 마이너스 3이니까 k는 마이너스 6, 여기서는 2분의 3k가 3이니까 k는 2가 되겠다. 그러니까 이제 k가 셋째 항이 마이너스 3이라면 이제 거꾸로 올라가자. 둘째 항. 둘째 항은 봐봐. 얘가 지금 3을 둘째 항이 홀수여서 3을 뺐다면 얘는 절대값 짝수가 나왔어야 되는데 홀수잖아. 얘는 그러면 짝수였겠죠? 짝수였으니까 곱하기 2해서 얘는 마이너스 6이 되겠네. 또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면은 첫째 항은 홀수였다면 3을 빼서 얘가 된 거니까 거꾸로 3을 더해줘야겠지? 그래서 첫째 항은 마이너스 3이었겠다. 또는 나누기 2를 한 게 마이너스 6이었다면 거꾸로 6을 곱해가지고 마이너스 12가 되겠지. 자, 이제 그럼 다음 보자. 이제 셋째 항이 1이었다고 한다면 둘째 항은 3을 빼서는 1이 될 수 있는 홀수는 없지, 그치? 짝수였을 거고. 그러면은 2를 곱해서 2가 됐을 거고요. 첫째 항 마찬가지야. 3을 더해서 5가 되거나 2를 곱해서 4가 되겠네. 여기까지 괜찮죠? 다음에 셋째 항이 0이었다면 둘째 항은 3을 더해서 3이었거나 또는 2를 곱해서 0이 되겠지. 자, 보자. 경우가 조금 더 많이 나눠지겠네, 얘는 그러면은. 그럼 첫째 항은 3을 더해서 6 안 되고요. 2를 곱해서 6이 되거나 또는 3을 더해서 3이 되거나 2를 곱해서 0이 되면 되겠네. 다음에 이번엔 셋째 항이 마이너스 6이라면 3을 더해서 마이너스 3이거나 또는 2를 곱해서 마이너스 12. 마찬가지야. 3을 더하면 0이니까 안 되고 2를 곱해서 마이너스 6이거나 또는 얘가 3을 더해서 마이너스 9 또는 2를 곱해서 마이너스 24가 되겠다. 다음에 마찬가지로 셋째 항이 2가 된다면 둘째 항은 3을 더해서 5가 되거나 또는 2를 곱해서 4가 되겠네. 그럼 첫째 항은 3을 더해서 8 짝수니까 안 되고요. 2를 곱해서 10이 되거나 또는 3을 더해서 7, 2를 곱해서 8이 되겠다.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 뭘 다시 따져줘야 되냐면 아까 그 나조건 있죠? 얘를 만족하는 자연수의 최소값은 3이야. 그러니까 최소값이 3이라는 얘기는 예를 들어서 첫 번째 항과 1 대입해가지고 셋째 항의 절대값이 같으면 안 되고요. 마찬가지야. 둘째 항과 넷째 항의 절대값이 같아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넷째 항까지 써주자. 넷째 항까지 써주자. 그러면 넷째 항은 홀수니까 빼야겠죠? 마이너스 6. 넷째 항이 홀수니까 3 빼면 마이너스 2. 마찬가지로 넷째 항 2로 나누니까 0. 넷째 항은 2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3. 마지막으로 넷째 항 2로 나누니까 1이 되겠네. 자, 이 중에서 이제 이 조건에 만족하지 못하는 거 걸러버리자. 자, 일단은 3과 3 똑같네. 요거 안 돼. 그 다음에 애초에 마이너스 6과 마이너스 6 절대값 똑같죠? 요거는 아예 안 되겠다. 여기는 아예 그냥 다 안 되겠네. 그러면 그지?
또 보자. 얘도 5랑 1 문제 없고요. 4랑 1 문제 없는데 2랑 2가 문제네. 요것도 그럼 다 안 되겠다. 그죠? 다 마찬가지야. 얘도 그러면은 0이랑 0이 문제야. 요거 안 되고요. 그 다음에 6이랑 0 문제 없고, 그 다음에 3과 0도 문제 없네. 그럼 나머지는 되겠다. 6과 3은 가능한 거지. 아, 0과 0 안 되는 거 요거 안 되겠다. 그죠? 다음에 마이너스 6과 6 요거 안 되겠다. 그치? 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9랑 마이너스 6 상관없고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2 상관없네. 근데 3과 3 안 되겠다. 요거 안 되네. 요거 좀 걸러지고 요거 두 개는 살아남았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9랑 마이너스 24 되겠다. 그 다음 또 마찬가지로 보니까 5랑 1, 4랑 1 문제 없고요. 10과 2, 7, 2, 8, 2 문제 없네. 10, 7, 8까지 절대값을 다 더해주면 되겠지. 그러면은 해보자. 그래서 여기 살아남은 첫째 항의 절대값들을 모두 더하면 6 더하기 9 더하기 24 더하기 10, 7, 8 한 번에 더할까? 25가 되겠죠? 까지 더해주면은 얘는 계산해서 15, 40, 64가 나오겠다.